불닭볶음 탕면을 먹어볼 거예요.
오, good.
불닭볶음 탕면. 잘 먹겠습니다. 음탕면이요?
그게 무슨 소리죠?
구름이가 아직 저녁을 못 먹어가지고 좀 시끄럽거든요? 양해 부탁드립니다. 별로 안 맵네요. <laughs> 재밌네. 한국인들은 뭐가 문제야 도대체. 맛있는데요? 참고로 치즈는 이미 엄청 많이 추가했어요. 두 번째부터 진짜 안 매워.
물결표 물결.
이거 봐요. 웃고 있잖아요. 약간 까르보 불닭에 좀 국물이 자작한 느낌? 이 레시피대로 했더니 국물이 거의 없네요. 맛있다. 신라면 처음 먹어봤을 때 그 느낌? 맨날 신라면에 계란만 넣어 먹다가 그냥 신라면 오리지널만 먹었을 때 와, 신라면이 이렇게 매웠나? 불닭볶음면이 이 정도였나? 그리고 샐러드 하나를 시켰거든요. 샐러드로 위장을 좀 진정을 시킬 거예요. 맛있긴 맛있다. 확실히 불닭이 맛을 알아.
무서운 솜씨야.
어? 방금 뭐 시동 거는 소리 들린 것 같아. 자동차. <laughs> 제가 슬픈 일이 있어가지고
훌쩍거리지 말고 좀 잠자코 있어.
<clears throat> 사라다가 왔어요. 우마이. 아, 불닭볶음탕면 맛있네. 아, 든든해. 아.
얘, 너 울어?
약간 떡볶이 맛? 국물이 걸쭉한 게 아, 이거 콧물 많이, 제가 어렸을 때 진짜 좋아했던 떡볶이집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떡볶이집이 없어졌거든요. 아, 너무 슬퍼. 연어 샐러드.
대인께서 비룡이 만든 마파두부를 아주 맛있게 잡수고 계세요.
연어에 뭐다? 카모마일. 제가 건강검진을 최근에 하고 왔는데요. 주 몇 회 음주를 하시나요? 있어가지고 주 3회 체크했더니 절대적인 금주를 하라고. 휴지가 부족해서. <laughs>
어디 아파? 뭐야?
여러분은 뜨거운 거 먹으면은 콧물 안 나나요? 어우 쉬어. 어우 쉬어. 어우 쉬어. 아!
진정하세요.
아, 매운 게 아니라 아, 너무 쉬어서. 아, 너무 쉬어. 어! 아, 근데 이거에다가 볶음밥 진짜 해먹고 싶다. 그러니까 김가루에 치즈 올려가지고 볶아가지고 계란 해가지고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아, 맛있네. 아, 내일도 먹어야겠는데?
쓸데없는 짓 하지 마라.
메롱. <laughs> 네? 왜 웃으세요? 제 얼굴에 뭐 묻었나요? 좋아서요? <laughs> 앵구씨도 참.
<laughs> 못 말린다니까. <laughs> 휴지?
킹모 마스크걸 보셨나요?
안 봤어요. 저 사실 그런 드라마 잘 못 봐요. 저는 코미디가 좋아요. 웃긴 거, 유치한 거. 근데 마스크걸 사실 마지막 화만 봤어요.
뉴스도 재밌어요.
궁금해서. 염혜란 씨가 연기를 미쳤던, 너무 잘하시던데? 투핫 이런 건 봤다. 아 맞다, 블라인드 러브도 봤네. <laughs> 한국 거는 그거 봤어요. 전진의 여고생? 그거랑 품행제로? 몰라요? 거기 나왔던 사람 중에 방이중학교인가? 아무튼 우리 동네에 자주 만날 수 있었어요. 편의점 갔는데 거기서 막 알바하고 있고. 그때 당시 일진들은 약간 좀 늑대의 유혹에 나올 것 같은 그런 일진들이어가지고 좀 날라리 같은 애들 지나가면은 너네 일로 와봐 이러면서 막 우리 학교에 날라리 같은 남자애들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걔네들이 뭐 슈퍼에서 도둑질 같은 거 많이 하고 그랬나 봐요. 불러가지고 막 기합시키고 그랬대요. 늑대의 유혹 아니에요? 일진이 싫은 정의의 일진? 그때는 CCTV도 없으니까 진짜 어린애들이 도둑질 많이 했지. 술 훔치고. 그러니까 내가 1학년 때 3학년 언니들이 진짜 멋있었고, 근데 그때 당시에 중학교 3학년이면은 엄청 되게 나이 들어 보이고 늙어 보여가지고 무서웠죠. 삥을 안 뜯었냐고요? 우리 학교 일진들한테 뜯긴 적은 없어. 모르는 다른 학교 사람. 너 어디 중학교야? 나 무슨 중학교 2학년인데 나 차비가 없어서 그러는데 차비 좀 빌려줄 수 있어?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막 사시나무 떨듯이 떨면서 줘야 돼요. 고마워. 그리고 또 그때는 진짜 그 인소 시절이어가지고 자기 동생으로 삼은 애는 함부로 못 건드리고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근데 또 반에 일진은 아닌데 얼굴이 진짜 막 얼짱같이 이쁜 애가 있으면은 그 일진들이 찾아와요, 걔를. 내 동생 할래? 이러고. 내가 계속 기다렸지. 안 오더라고. 아직도 기다렸어. 너 나대더라 하면서 시비 걸어요. 제 주변에는 너무 센 애들밖에 없어가지고 시비 걸리는 건 잘 못 봤어요. 일단 혜주도 세고 여름이도 세고, 혜주는 또 오빠가 있잖아요. 근데 혜준의 오빠가 되게 인기 많았거든요, 학교 다닐 때. 그래서 혜준의 오빠를 좋아하는 언니들이 혜주한테 엄청 잘해줬다 그랬어. 그리고 여름이는 그냥 뭐 그릇이 큰 키류 같은 느낌? 그래서 막 다른 학교에 진짜 막 좀 무서운 애들 있잖아. 건들면은 약간 별명 미친 개 이런 애들. 그런 애가 있었는데 겉으로 보기에는 좀 무서운데 사실 속알맹이는 좀 찌질한 사람을 엄청 잘 알아보는지 그런 애들 별로 하나도 안 무서워하고 막 손가락질하고 쟤?
햄튜브만 약한 햄튜브 세계관.
이러고.
하지 마. 그래서 그 당시만 해도 여름이랑 별로 그렇게 안 친했거든요. 그냥 혜주 친구 정도? 고등학교 올라와서 좀 친해졌지 많이. 근데 여름이 우리 집에 좀 자주 놀러 왔었던 것 같아. 옛날부터 우리 집에 뭔가 아지트 같은 느낌이에요. <laughs> 내가 좋은가 봐.
맞아.
혜주랑 친해져서 학교 편하게 다녔죠. 혜주가 나 대신 막 대신 싸워주고 말싸움도 대신해주고.
내가 그렇게 좋아? 그런데 왜 그렇게 했어?
멈춰! 봤죠? 제 카리스마. 제가 딱 멈춰 하니까. 근데 혜주는 진짜 초등학교 때부터 인기가 많았어요. 근데 본인은 그걸 몰라. 근데 인기가 많아. 애들이 다 친해지고 싶어해. 근데 그런 혜주가 나랑 친해지고 싶어서 우리 집 놀러 오고. <laughs> 제일 나은 듯? 카펫. 이거 이제 깔고 며칠 생활하면은 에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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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러면서 구름이 탁 아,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잘 때 잠 안 오고.
이번에는 니케님께 꼭 당하지 않을.
너무 안정적이야. 약간 조명을 좀 멋있는 조명을 쓰는 거야. 이거를 좀 이런 데다. <laughs> 아, 너무 눈뽕이겠네. <laughs> 치과? <laughs> 아, 웃겨. 치과 안 되지. 뒤로 뒤로. 이러면 <laughs> 산부인과 아니야?